아, 또이 왜 이렇게 오래 자?
그니까 몇 시간을 자는 거야?
어디 아픈 줄.
게을러가지고 말이야!
으, 으, 뭔가 나를 짓누르고 있는 것 같아. 으, 음, 뭐야, 여기가 어디야? 어? 나 목소리가 이상해.
에?
뭔 소리야?
안 이상한데?
너 원래 그랬잖아.
아니야, 나 목소리 원래 깨꼬리 같았단 말이야.
뭐래?
소리야.
<laughs>
지금이 더 꾀꼬리 같은 것 같은데.
나 목소리 이상한다. 어, 여기가 어디야? 갑자기 이상한 데 왔어.
너무 무서운데?
으.
뭐 요상한 소리 나는 것 같은데?
캐비넷에 뭐가 있을 수도 있다며.
<laughs>
그러면서 들어가네. 청왕이 개쫄보죠.
어이 깜짝이야.
으, 어두워요.
<laughs>
아, 바닥 너무 무서워.
와, 여기 맵 엄청 넓다. 이제 가짜 문이 있나봐. 됐다. 어? 양쪽에 십사 번 방이 두 개야. 어? 깜빡거렸다.
으.
뭐야?
뭐야?
숨어야 되나? 일단 숨어봐.
맞아?
망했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구석이라도 가, 구석이라도. 저렇게 깜빡깜빡 하면 서로 말해줘야 돼. 아, 왼쪽 가짜 길이었나? 가짜 문은 가까이만 가도 열린다.
가짜문 열리면 어떻게 돼요?
죽어. 아!
미친.
어, 어, 뭐야, 뭐야?
이렇게 죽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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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도망가.
여기 아무것도 안 적힌 문 하나 있어요.
어디 있어?
어디?
아, 여기 있다.
여기 중앙 쪽에? 이거? 근데 열리진 않음.
뭐야?
와, 야, 해, 해.
<laughs> 뭐야? 가서 열렸, 열었어야 돼. 우와! 어, 쟤 쳐다보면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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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쟤 쳐다보지 말고 쟤한테 끌려가지 않게 반대 방향으로 가면서 가야 돼.
아이, 진짜 좀.
아! 죽었다. 마우스가 계속 돌아갈 거야. 안 쳐다보게 하고 다음 문까지 가야 돼.
청아, 너 이거 한번 죽어봐야 돼. 이거 너 이거 한번 죽어봐야 돼.
오, 오, 뭐 있다, 뭐 있다, 뭐 있다, 뭐 있다, 뭐 있다. 아,
어, 여기다.
오! 해결됐어.
왼쪽입니다.
십오 달러.
너무 무서워.
응.
아.
아, 너무 무서워.
그 정도 아니지 않아? 예, 꿈이라 그런지 다시 살아날 수 있네.
꿈이 아니라면?
내 목소리가 이럴 리가 없잖아. 헐, 홍새야, 여기 들어가 봐.
여기요?
어, 여기 좀 안전한 그거다.
여기 안에 뭐 파란 눈 같은 거 있는데?
<laughs>
깜짝이야.
어, 뭐야 저게.
거짓말쟁이야.
우와, 들어갔어. 들어갔어.
구해줄게.
아!
알려줘.
이렇게 구해줘야 돼.
와.
아, 이 타이밍에서 하나 나올 것 같은데.
그죠? 오, 돈이다.
이제 청이 하나 비명 지릅니다, 이제.
비명 질렀으면 좋겠다. 개꿀잼이 텐데.
개 싫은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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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놀래?
잉여리.
<laughs> 나 사실 속으로 놀랬.
뭐야? <laughs>
<laughs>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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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빡.
깜빡?
캐비넷 찾아.
들어가!
여기 두 개 있어, 캐비넷.
아!
좋다.
오.
누구 죽었어?
아,
잉여라! <laughs>
지나가요.
이십칠이 또 문이 두 개야. 어떡해?
뭐야?
여기가 진짜 문 아닐까?
어디? 두 번째?
물소리 난다.
네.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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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아, 청아, 거기 들어있은 공황장애 와. 가자.
나 에임이 안 맞아, 이거.
어, 무서워. 아!
아!
<laughs>
에.
메디킷 써야겠다.
아. 여기 캐비닛에 또 뭐,
됐다. 여기 너무 어두워서 자꾸 괴물 나오나봐, 얘들아. 불 켜자.
나 당했어. 나 아파.
음, 그치. 어두워서 그런 것 같아. 가자, 가자. 빨리 가자.
내가 뭘, 뭘 본 거지?
지나가자. 어, 깜빡였다. 청아, 여기 들어가.
구석에 있을게.
오,
어.
오, 바낙 살았어?
몰라? 나 화면이 깜깜한데?
바낙 죽었다! <laughs>
아!
지나가요.
이 영구적이다.
아, 니마 불 좀 켜세요.
어, 나 배터리 불 꺼졌어요. 용량 다 돼서.
개 무섭단 말이야.
음, 쪽팔시키. 어, 여기 괴물이다.
너무한.
돼, 후레쉬를 꺼야 돼.
와, 미친!
후레쉬 꺼야 돼. 후레쉬 꺼야 돼.
아! 나 도와줘. 나 캐비넷 안에 있어.
<laughs> 거기 왜 들어가냐고.
<laughs>
자, 가자.
이 괴물이 뭐지? 어, 깜빡였어.
가자.
어? 청아. 캐비넷. 온다, 온다.
어?
지나간다.
오.
어,
오.
오.
어, 어, 이거 원 중앙에 둬야 돼.
으.
오.
마우스.
저게 뭐야? 너 벗어나는구나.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으, 으, 오, 잘한다.
갑자기 화면 끝으로
오,
안 돼,
반대쪽으로
잘한다.
안 돼.
어떡해.
오, 잘한다. 오, 잘한다.
어.
잘한다. 잘한다.
오.
좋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얘들아, 어딨어? 다 없어졌어. 나 무서워, 얘들아. 나와봐. 우와, 올라가는 길이다. 오, 탈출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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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뭐야? 으
야, 또야.
뭐야, 괜찮아? 왜 울어?
뭐야?
뭐야, 왜 울어?
뭐야, 나 이상한 꿈 꿨어.
아유, 무슨 꿈?
그렇게 늦게 자니까 악몽을 꾸지.
에이.